안녕하세요 여러분, 집순이에요. 오늘은 바인더 정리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다꾸하는 공간이 그리 넓지 않아요. 이렇게 에어컨이 옆에 있고요. 거실에서 다꾸를 하기 때문에 짐이 늘면 좀 지저분해 보일까봐 책상 위에 있는 마테, 트롤리에 담아있는 바인더들, 그리고 책상 아래에 있는 책상 서랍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. 더 이상 짐을 늘리지 않으려고 노력 중입니다. 제가 앞에 영상에서 살짝 보여드린 것처럼 저는 지금 다이소 A5 바인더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바인더랑 속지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크지 않아서 아주 잘 쓰고 있었는데 스티커를 사다 보니까 바인더 개수가 하나 둘 자꾸 늘어가는 거예요. 이러다가는 트롤리 하나로 모자랄 것 같아서 너무 크지 않으면서 이 A5 바인더보다 좀 더 많은 수납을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고 검색하다가 유댕닷컴 바인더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이게 좀 더 비교해보면 세로는 길이가 같고요. 가로로 좀 더 확장된 그런 바인더예요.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A5 바인더 다는 아니더라도 주로 사용하고 있는 캐릭터 실 스티커 다이어리를 좀 모두 옮기는 게 목표긴 한데 모자르진 않을지 좀 걱정이에요. 색상은 노란색, 분홍색, 보라색 이렇게 세 가지를 구매했어요. 테두리에 이렇게 색깔별로 나눠져 있어서 제가 어떤 스티커들을 보관하고 있는지 좀 더 기억하기 쉬울 것 같아요. 받아봤는데 실물이 제가 <laughs> 좋아하는 핑크색보다 이 보라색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저의 취향은. 스티커를 모두 옮기려면 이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지루할 것 같아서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스티커랑 새로 산 스티커 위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제일 먼저 저의 최애 브랜드인 제니빌리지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요거는 제니빌리지만 들어있는 이 바인더인데요. 이게 속지 내지가 적다 보니까 이게 다 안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다 빼주고 요번에 구매한 이 신상 스티커들도 같이 정리를 해주겠습니다. 다 빼올게요. 일단 요렇게 제니빌리지 스티커들을 꺼내왔고요. 속지는 제가 세로 2포켓, 가로 2포켓, 또 세로 3포켓, 4포켓, 6포켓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. 스티커 정리를 하면서 크기에 따라서 한번 속지에 넣어 볼게요. 일단 요거는 옆에 넣었다가 나중에 또 길이가 맞는 게 있으면 같이 해줄게요.
이 제니빌리지 스티커가 이렇게 가로도 길고 세로도 길어가지고 A5 다이어리를 사용할 때는 잘 안 들어갔는데 와이드 바인더 사용하니까 쏙 들어가가지고 아주 좋네요. 그리고 이것들은 아까 넣었던, 그리고 이번에 제니빌리지에서 이런 가로 실스가 많이 나왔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가로로 보기 좋아서 이 부분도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세로 포켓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3포켓에 이런 뽀짝이들을 넣어볼게요. 이 쪼꼬미들도 한번 넣어볼게요. 쪼꼬미인데 약간 길이가 애매한 거는 이렇게 아래쪽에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잘라줘야 되겠네. 재단기로 조금 잘라줄게요.
옷이 바뀌었죠? 제니빌리지 스티커 정리를 하고 요거 쪼람쥐 신상 스티커를 기다리느라 며칠 지났어요. 요 쪼람쥐 신상 스티커들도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요번 쪼람쥐 신상 스티커 이런 데코 스티커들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어요. 요것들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요번 스티커에 이렇게 지붕이 따로 나와가지고 약간 집 짓는 거라든지 상점 짓기 하는 거라든지 할 때 너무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. 쪼람쥐 스티커랑 3포켓이랑 아주 딱 잘 들어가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제니빌리지 스티커 정리를 하고 모자랄 것 같아서 추가로 유댕닷컴에서 속지랑 바인더를 추가로 구매를 했거든요. 그런데 제가 깜빡하고 원포켓짜리 속지를 안 산 거 있죠. 그래서 요거는 A5 원포켓에도 안 들어가서 요걸 어떻게 정리해 줄 거냐면, 저는 항상 이렇게 스티커 뒷대지를 모아 놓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한 1cm씩 잘라서 옆에를 붙여주고 구멍을 뚫어서 바인더에 넣어줄 거예요. 이 뒷대지를 안 쓰고 모아두면 은근히 활용할 때가 생기는 것 같아요. 아이고, 짧게 됐네. 헤헤, 크기를 잘못 맞춰가지고 뒷대지를 다시 잘라왔고요. 이렇게 위아래로 고정을 시켜줄게요. 그러면 이렇게 됐고요. 일단 크기를 한번 가늠해 볼게요. 이렇게 잘 꽂아지죠? 다른 것들도 이 사이즈는 이렇게 꽂아줄게요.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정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던 나머지 쪼람쥐 스티커들도 이어서 여기 안에다가 넣어줄게요.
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형지에 쪼람쥐들 실 스티커 쓰고 남은 것들 모아둔 거거든요. 요거는 호환이 되니까 그냥 이대로 보관해 줄게요. 요 A5 크기도 이렇게 쏙 잘 들어갑니다. 뒷대지 붙여서 구멍 냈던 요 큰 스티커들도 이렇게 쏙 잘 들어갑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다음은 콩알마트 스티커예요. 콩알마트 스티커는 이렇게 가로로 된 실 스티커거든요. 이렇게 가로 이 포켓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완전 딱 맞게 잘 들어가요. 그리고 요것들은 제가 예전에 사뒀던 콩알마트 스티커인데요. 뒷장에 이어서 같이 정리를 해줄게요. 요것도 이어서 뒤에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렇게 인덱스에다가 그 브랜드 이름을 적어가지고 옆에다가 찾기 쉽게 이렇게 인덱스 필름을 붙여서 보관을 하고 있어요. 이것들은 새로 산 스티커들은 아니고요. 빠른 시일 내에 다꾸하고 싶은 스티커들을 좀 앞쪽에 넣어두고 싶어서 골라왔습니다. 이것들도 한번 같이 보면서 정리를 해볼게요. 제일 먼저 이것들은 당영순 스티커들입니다. 과연 뒷대지까지 들어갈 것인가? 오, 다행히 뒷대지까지 들어가네요. <laughs> 스티커가 하나 튀어나왔어요. 뒷대지가 너무 커가지고 잘 안 들어가거든요. 요거 문서 재단기로 조금 잘라주겠습니다. 뒷대지들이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같이 보관하고 싶어요. 다음은 다빛프로젝트 스티커들입니다. 다비 프로젝트도 굉장히 이 뒷대지가 예쁘거든요. 그래서 이것들도 같이 넣어줄게요. 쏙 잘 들어가네요.
짠! 마지막으로 리노프렌즈 스티커들이에요. 요것들 한번 정리해볼게요. 원래 요 리노프렌즈 스티커가 3포켓에 들어갈 사이즈는 아니거든요. 근데 전에 보관했던 바인더에 옆에를 잘라서 보관했더니 3포켓에도 이렇게 쏙 잘 들어가네요. 인덱스 필름을 다 써가지고 이렇게 마테에다가 적어서 붙여줄게요. 여기 지퍼에도 이렇게 제가 만든 키링을 하나 달아줄게요. 저는 바인더에 이렇게 키링을 하나씩 달아두거든요. 이렇게 4개의 바인더에 정리를 다 해봤습니다. 색깔별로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제가 제작했던 이 키링들도 좀 달아봤어요. 이렇게 키링을 제작해서 선물하면 저도 하나씩 가지고 있거든요. 이거 보라색에 이 리리카님께 선물 드렸던 키링 한번 달아봤고요. 노란색에는 이렇게 유자님 키링도 달아봤어요. 그리고 유자님께 제가 요거 유댕닷컴 바인더 좋다고 추천드렸거든요. 그래서 유자님도 곧 바인더 정리 영상 올릴 예정이라고 하니까 유자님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 그리고 핑크 바인더에는 콩님께 선물했던 이 콩님 키링, 그리고 이거는 저희 남편이 그린 저희 가족 그림으로 키링을 제작했던 거예요. 영상으로는 몇 가지 브랜드로 추려서 정리를 했지만 이 4개의 바인더를 정리하는 동안 정말 많은 <laughs> 시간이 걸렸거든요. 정리하면서 좀 느낀 점을 말해보자면 속지가 일단 탄탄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여러 번 넣었다 뺐다 해도 잘 해지지 않고, 그리고 이렇게 와이드 바인더에 정리를 하다 보니까 보기도 더 쉬운 것 같아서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글자 스티커는 다 정리를 하지 못했거든요. 한 번에 다 옮기기는 조금 힘드니까 조금씩 조금씩 좀 모아서 하나씩 옮겨봐야 되겠어요. 일단 잘 찾아볼 수 있게 견출지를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기는 했는데 저는 이렇게 열어서 좀 봐야지 눈에 들어올 것 같아서 일단은 이렇게 인덱스로 작가님들마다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. 이렇게 새해 맞이 바인더 대청소 영상을 준비해봤는데 재미있게 보셨나요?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